고립, 고독사 쪽으로 이제 복지 사각지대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핵가족화가 되고 일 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이제 가족과 단절되다 보니까 집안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뭐 사회와 교류 없이 생기다 보니
지금은 빈곤보다는 돌봄의 문제가 많이 조금 드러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고요. 병원에 입원을 해서 본인의 뭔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환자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도움 자체를 할 수 있는 사회적 자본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어, 중산층이라고 말하는 그런 수준의 그런 사람들이 자영업, 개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실직을 이제 경험하게 되다 보니까 집 대출을 받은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하고 대출을 끼었다고 해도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고 어, 영업을 위해서 차량을 소유하고 있다 보니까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냥 사회로부터 회피하고 은둔하고 사회에 고립된 아이들은 누구한테 도와달라고는 잘 안 해요. 아이들은 지지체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지지체계가 되어줘서 아이들을 사회로 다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시키는 그런 게 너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들을 제일 그 밑에 단계에서 감당을 해주셨는데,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다 보니까 본인들의 몸이 이제 망가지는, 대부분 의식불명으로 쓰러졌다가 발견되는 경우가 되게 많고.
신호등이죠, 신호등. 자기 인생에서 빨간불이 멈춤이 됐는데 파란불로 들어가기 전에는 이제 주황색 불이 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 그 주황색 불이 에스오에스 위고 사업이지 않을까. 주황색 불 됐다가 이제 파란불로 해서 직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좀 차릴 수 있는.
에스오에스 위고는 징검다리입니다. 대상자와 지역사회에 잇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 매개체가 위고의 사업이기 때문에 이쪽의 강 끝에서 이쪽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징검다리가 필요하듯이 위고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회입니다, 기회. 진짜 저희 자립준비 청년 아이들은 한 번 실패하면은 리스크가 너무 커서 고립의 상황까지 오는데, 아이들한테도 기회라는 게 한두 번이라도 있으면 그 기회를 허투루 안 쓰고 사회 구성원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